앞에 있어. 안 잡았어 아직.
둘 다 컷. 아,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밑에 밑에.
뭔데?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안에.
내가 어머 해줄게, 어머 해줄게.
아, 럽샷.
아, 여기 아예 쇼다운 중국 애들인데.
럽샷네, 럽샷, 럽샷.
1년 정도 하면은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
오, 많이 내린다. 3명, 4명, 5명 왔어요.
오, 많이 내린다.
5명. 5명.
우와. 내 앞에 내렸다. 나 쏜다, 쏜다.
제가 글로 붙을게요. 점점 조금씩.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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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나팽에. 붙어줘, 붙어줘.
잠깐만. 나 갑바가 없는데?
붙었어요? 아니, 붙어달라니까 왜 안 붙었어?
어딨어?
왜 아무도 안 붙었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아니, 진짜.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아니, 그럼 얘기를 해줘야죠. 나 혼자 갔는데.
오케이, 한 명 컷. 수류탄 컷 한 명. 모딩하는 거 수류탄 한 명 잘랐어요.
아니, 아까 그 왼다리님한테 간다는 거 아니었어요?
걔 오잖아, 걔 오잖아. 걔 오잖아, 지금. 쏘잖아, 숨소리 계속 나잖아.
저 멀리 있어갖고 지금 어떻게 안 돼요, 저 지금. 지원이 안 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냥 가자, 가자.
나 맞았다. 나 맞았다. 나 쏜다.
저기 있다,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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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맞았다고요?
여기, 여기, 뒤에, 뒤에.
차 뒤에. 뭐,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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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옆에. 저 뭔데, 이거? 잠깐. 나 피 없는데.
야, 나 갑바가 없어, 갑바가.
아, 잠깐만, 저 피 없어서 자기장 피해야 돼요, 저 지금.
저도 갑바도 없고 피도 없고
야, 일단 피하죠, 피하죠. 야, 얘도 갑바가 없어, 왜.
저 일단 쬐어요.
아무것도 없어.
피 너무 없어가지고. 일단 위로 올라가시죠.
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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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 위로 올라가자, 위로 올라가자.
저 피랑 갑바 다 없어요, 저 지금. 야, 누가 여기서 쏘고 저기 있다.
위에서 총소리 나는데?
노랑핑 하나 안 쏠게요. 그냥 안 쏠게요.
아, 확인, 확인.
뒤에 가서 잡아야겠다.
네.
뒤치기 할게요, 뒤에 가가지고. 한 명 다운. 2인큐, 2인큐.
거기 있어, 그들 거기 있어. 잡았나요?
아, 못 잡아서 한 마리 더 있어요.
앞에 있어. 안 잡았어 아직.
둘 다 컷. 아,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밑에 밑에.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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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확인, 확인.
저 뒤로 뺄게요.
아, 나 갑바가 없어.
우리 부활시켜야 돼. 공습이다. 아, 저 안으로 뺐어요, 안으로. 저 부활 좀.
저 밑에 2인큐, 밑에 2인팟인데 내려가시면 안 돼요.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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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이고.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얘 이거 확컷이야, 확컷.
잡았어요? 저 타이밍에 반, 아, 집안에 이 두 명 있어. 두 명 그대로 있다, 집 안에.
어디 있어, 어디 있어? 기절한 사람 어디 있어?
일단 살려, 일단 살려.
초록색 집, 초록색 집. 저 살리지 마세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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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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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집 안에 두 명 있다니까요. 초록빛. 아, 이거 나오세요, 나오세요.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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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오케이, 오케이.
일단 살려주는 게 빠를 텐데.
지금 살려요, 지금. 저 집 안에 두 명 있다니까요, 지금.
지금 살려.
아직도.
예.
일단 봤어요. 포포님 오시는 거.
아, 예, 예, 네, 다.
아니, 쟤네가 다 봤네.
못 본 것 같은데. 봤으면 따라왔을 텐데. 고기, 그거 내 총 먹어, 내 총.
나 뭐,
AK.
저 튑니다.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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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튀었어요. 그냥 튀었어요. 이거 어쩔 수 없다.
아, 나 이거 걸렸어, 바위. 오우씨. 일단, 난 SMG 들고 있어서 지금.
여기서 파밍해야겠는데, 지금. 저도 SMG고.
근데 쟤네 어차피 일로 와야 되는데.
아, 일단 움직일게요.
내 총 먹어, 내 총. AK 알파. 손잡이 달린 거.
이쪽 부활 스테이션 갑니다, 지금.
그리고 저 총 하나만 갖고 와요. 제 거. 아무거나. <laughs>
지금 그럴 정신이 없어요.
정신, 동해. 아, 근데 보이지가 않아.
네, 살려드릴게요.
나는. 왜 이렇게 안 보여?
아, 자기장 버텨줘, 제발. 살릴 때까지만.
아니야, 아니야, 나 돈 있는데.
살렸어요.
아유.
살렸어요. 아, 그거 없나?
잠깐만.
붕대? 붕대도 없나?
그럼 어디로 가야 돼?
붕대도 없네? 와, 씨.
이 나오세요.
나 어디로 가야 돼?
주사기 줄게, 주사기 줄게. 일로 오세요. 저한테 붙으세요, 저한테.
블랙마켓 가야 돼?
글로, 일단 글로, 이렇게.
블랙마켓으로 갈까요?
주사기, 주사기.
내리시는 곳으로 저희가 갈게요. 내리는 곳으로.
블랙마켓 사람 있어. 지금 왔어요.
올라갑니다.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나 따라갔어. 오, 나 쏜다, 나 쏜다.
여기, 여기, 여기. 저 밑에서 시선 끌었어요, 제가.
따라갑니다.
시선 끌었고, 쟤 아마 우리 쏘러 올 거예요, 지금. 수류탄 깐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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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그만해.
아, 여기 올라가는 길이 없어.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아, 여기다.
슈퍼 점프로 그대로 넘어갈게요, 그냥 저.
가져, 가져, 가져.
들켰다. 씨.
아우, 두 명이네.
못 살립니다. 잠 가요, 저.
아, 가, 가. 아니, 한 명인 줄 알았는데, 두 명이었네. 망구님은 어떻게 됐어?
모르겠어요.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laughs> 모르겠어.
나 권총도 없어.
다
야, 나
아, 나 체력 채운,
흩어졌어, 지금.
아무것도 없어.
제가 지금 체력 채운 템이 없어갖고 제일 문제인데, 이게 지금. 죽는다. 버텨. 오케이, 버텼다.
저한테 와. 아, 야, 가, 가.
가지도 못해요, 저 지금. 뒤로 가는 순간 죽어요. 오케이. 자기장 멈췄고.
아, 거기 있어. 거기 올라가면 망구님 애들 없어? 빠졌어? 거기 시체 총 먹고 가요, 그럼.
없어, 없어. 시체 있어요, 어디?
내가 거기서 죽었는데.
어디, 어디?
아니면 그냥 가. 아니, 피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여기 있구나. 오케이.
그 돈이랑 먹고 그냥.
어디 시킬게.
거기 괜찮을까?
일단 지금 가야 돼요. 지금 저 산 위에 있는 애가 정신 못 차릴 때 가야 돼요, 우리 빨리. 요 앞에 여기 하나. 뭔데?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안에 두 명. 와. 여기 딱 위에 두 명 lurking하고 있네, 여기서.
어디 있어?
봐봐, 내가 그러니까 거기 좀 위험할 것 같다고
옥상에 lurking하고 있어, 옥상 lurking. 혹시 저 살릴 수 있나요? 근데?
살려드릴게요.
내가 부활시켜줄게. 낭군님 거기 빼. 위험하면 빼.
빼세요, 빼세요, 그냥.
탐지당했어.
그럼 위에서 노릴 건데? 너무 멀리 가지 마시고 빼세요. 기다렸다. 안쪽으로 쭉 들어갈게요.
어? 살았어? 아, 뭐야. 야, 좀 살리다.
여기 노란ping 건물까지 가요.
에헤. 거기가 너무 위험할 것 같다고 그랬잖아, 내가.
저 부활 샀어요. 괜찮아요.
나 쏘는 건가?
넌 죽었다, 넌.
나 쏘지 마라. 제발 나 이쪽에도 와요.
뒤로 가셨나요? 또 못 넘어갔는데 지금 어떻게 넘어가지?
그러니까 아까 오라고 했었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와, 씨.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내가 엄호해줄게, 엄호해줄게.
아, 럽샷.
아하.
럽샷네, 럽샷, 럽샷. 전 살았어요.
네, 뭐.
일단, 다운.
이거 나 쏜다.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탄이 없어가지고, 싸울 수가 없어. 이 건물에 있습니다, 이 건물에.
누가 붙는데요, 지금?
이 건물에 있어요. 쏘고 있어요, 지금.
오!
앞 건물에도 있고. 빨리 와야 돼요. 볼 수 있으면.
파밍도 못했어요, 일단. 시체 한번 들렸다 가야겠는데, 저?
아, 네. 탄이 너무 없어, 지금. 소총탄 좀 있나요, 혹시?
그러니까.
빨리 오세요, 빨리. 여기 저희 먼저 자리 지켜야 돼. 밑에 못 올라가게 해볼까?
자, 탄 배달 왔습니다.
저 2층 저기 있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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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3인팟, 저기.
저희 너무, 너무 내밀지 말고, 낭군님. 애들 오는 것만 잘 막으면 돼요. 요 집에도 있어요. 지금 양쪽에 다 있는 것 같아요.
섬광 먹어라. 섬광 한 개 던질게요, 그냥.
죽어라, 씨.
못 오게만 하면 돼, 애들. 하나 기절.
살린다, 살린다. 아.
저 샷건당 30발밖에 없어요, 저도 지금.
아니, 우리 괜찮아, 괜찮아. 자리만 지키면 돼. 애들 못 올라오게만 하면 돼요.
탐지. 왜 저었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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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왜 이렇게 내밀었어?
밑에 두 명.
내밀지 말라니까. 아이씨. 망했다, 망했어. 나 기절, 기절.
밑에 올라오는 계단 봐줘요, 계단 봐줘, 계단 봐줘.
한 명은 봐야 돼, 한 명은 봐야 돼. 한 명은 봐야 돼, 밑에. 너무 내밀지 말고요. 좀 기다리죠, 저희. 그러면. 8명 남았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여기 지켜야 돼, 여기 지켜야 돼.
지들끼리 싸운다.
우리 이 팀에 내려갈까?
붙을 거면 같이 수로 붙여야 돼요.
밑에 있어.
밑에 있나 본데, 아래층에.
그 주사기 있으면 farming 좀 해.
없어, 없어.
컷. Nice.
Nice!
야, 딱 거기 있을 줄 알았지?
아, 힘들어.